네, East로 올라가요.
이기고 갑시다.
East로 올라간다.
오케이.
돌아가요.
너무 빨리지 말고 특히 디펜탱들 너무 빨리지 마.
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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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아,
신발 무게인 사람 바꿔. 신발 무게인 사람 바꿔.
우리 옷 시켜야 돼. 밑으로 와, 밑으로 와. 아니, choke 끼고 싸우려고.
오시 켜 오시 켜주세요.
이거 법 잡을게요 다.
애쉬 신발 무게야.
내려온다. 헤드 내려와.
어, 조심해. 앞라인 조심하고 몸 녹이고. 폴러 폴러 보자. 폴러 폴러 우리가 디펜 해주고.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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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Fake야 fake.
아, fake였어.
폴러 해골 찍어줄게. 이거 engage 우리가 먼저 돌거든 우리도. 야, 다리 쪽 east. 아, sorry sorry. 대기 대기 대기.
네.
음, 빨리지 마. Choke
빨리지 마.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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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빨리지 마. 이거 너무 좁아.
빨리지 마.
위험해. 우리 더 빼요. 여기 너무 좁아. 우리 너무 좁아. 왼쪽으로 더 빼. 넓은 데로 더 빼. 더 빼요. 더 빼. 에스톱 쪽으로 자리 잡을게요. 몹 잡으면서. 음, 오케이.
안 돼.
잡으면서.
온다.
어휴.
그 넘어왔어.
어.
빼, 더 빼. 꼬리 조심해. 오케이.
예, 첫 번째가 fake겠지?
오케이. 저 해골이 그거거든. 오케이. 쭉 해주시고.
어, fake.
네, fake fake fake.
거야.
아, 오케이.
우리 노스 쪽 봐봐. 근데 노스 쪽 오, 삼, 이, 일. 이거 노스 쪽. 터트려. Nice. West west로 와요. 디펜 준비해. 그 다음에 디펜 준비해. West로 와서. 진짜 온다 온다 온다. 디펜 해줘. 디펜 해줘. 오케이, 딜 아직 안 바꿨거든. 디펜 해야 돼. 얘들아 안쪽 와봐. 딜러드 가운데 와봐. 가운데까지 와봐. 딜러드 east 와봐.
왕관 왕관 왕관.
오 초 뒤 볼 거야. 오 초 뒤. 이거 heavy purge 한 번 해줘. 안쪽에. 오, 삼, 이, 일. 비클랩 비클랩 비클랩. 이거 다 녹여 다 녹여. Nice nice. 어, 안 됐네 안 됐네. 상계 상계에서 우리 에이스, east 쪽으로 자리 잡아. East east.
East로
지원해주고 east로 자리 잡아. East 상계 상계하면서 디펜 준비해줘. 상계하면서 디펜 좀 바로 카운터 볼 거야. 이거 얘는 오면은 더와 투기 더와 투기 더와. 오케이. 한번 오케이. 이거 west 먼저 먼저 박아보자. 바로 갈게요. Stack 쌓아봐. West 오, 삼, 이, 일.
어,
아, 여기 박아봐. 여기 박아봐. 아, 앞에 디펜 살려줘. 디펜 살려줘. 오케이 오케이 nice. 얘들아 붙어 붙어 붙어. 턴 우리가 먼저 돌아. Push해봐. 근들들 쭉 들어가봐. 쭉 들어가서 딜박을 준비해. 근들들. 이거 턴 우리가 먼저 돌거든. 이게 애쉬 애쉬 살아. 애쉬 살려줘. 커마오 우리 노스 쪽 오 초 오, 삼, 이, 일. 이거 라커 깔아줘. 라커 깔아줘. 터뜨려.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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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디펜 해줘. 우리 좀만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얘네 딜 있어. 내려와.
주디 깔았어요.
디펜 해줘. 디펜 해줘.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저항 먹을 준비하면서.
Heal up 좀.
Heal up 해줘. 더 내려와서 heal up 먼저 해. 더 내려와서 heal up 먼저 해봐.
폴로 깔았어. 뒤에 폴로.
어 우리 그 다음에 오 초 대기 박을 거야. 라커 방향 말해줄게. 미리 깔아줘. 라커로 나이트 지워줘야 돼.
오케이 오케이.
West 가봐요. West 라커 cool 있어?
라커 돌았어요. 라커 돌았어요.
나이트 켜줘. West 오, 삼, 이, 일. 여기 라커 박은데 라커 박은데. 아 안돼. 다시 east 한 개. East 한 개. East 한 개에서 좀만 디펜 준비해줘. 디펜 준비해줘. 저항 먹을 준비해야 돼 이번에. 어 디펜 준비해줘. 여기서 여기 choke 조심해. Choke 조심해. Nice 디펜. 어, east
주디 깔았어요. 주디 깔았어. 주디 깔았어.
Heal up 해줘. Heal up 먼저 해줘.
좀만 더 뺀 다음에 우리 딜하고 준비해봐. 런백 살려, 런백 살려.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우리 east 쪽 볼게. East 오, 사, 삼, 이, 일. 이거 피클 이거 이거 녹여줘 제발, 제발. 오케이, 좀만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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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디펜 해줘, 디펜 해줘, 디펜 해줘. 아직 안 끝났어. 상계해야 돼. 바로 이거 이번엔 저항 먹어야 돼. 이번에 east 가서 상계해주고 상계 상계 상계. 같이 빼지 말고 상계. 저항 먹어줘야 돼 이번에. 디펜 준비해요. 디펜 준비해. 옵차 안 킨 사람 옵차 키고. 디펜 좀 우리 먼저 박을 거야. 노스 쪽. 어, 오케이 노스 오, 삼, 이, 일, 요거 요거. 오케이 nice nice nice. 디펜 바로 디펜 해줘. 디펜 해줘. 오케이 디펜 주디 깔아줄게. 주디 깔아줄게. Nice. 얘들 밀어봐 밀어봐 밀어봐. 괜찮아? 밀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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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봐. 좀만 더 밀어봐. 해골 콜로니까 저 해골만 잘 주시하고 우리 이 애니 쪽 락커 머리 깔아줘야 돼. 애니 쪽 락커 오 초 뒤 오,
아까 튕겨놨어요. 잠시만요.
오케이 오케이. Come on. 딜러들 쭉 와봐. 딜러들 north까지 와봐. 노스 여기 안쪽 오, 삼, 이, 일. 콜로랑 다 잡아. 이거 이거 다 잡으면 돼. 오케이.
안 끝났어.
딜 하나 있어. 딜 하나 있어.
안 끝났어.
오케이 오케이. 다 잡아 다 잡아. 이제 다 잡아봐. 얘네 리그에서 나올 수 있으니까 빨리 처리합시다. Heal up 해주고 용진 heal up 해주고. 오케이, 나이트 한번 켜줄래? East 보자. 그 다음에 나이트 한번 켜주고 east 언덕 쪽 오, 삼, 이, 일. 비클레 이거 초비클레. 아 오케이 오케이. 디펜 해줘. 그럼 디펜 해줘. 디펜 준비해줘. Push하면서 디펜 해줘. Push하면서 come on. 오케이. 우리 아까 써버렸어. 오케이. 아니야 디펜 해요. 디펜 해. 주디 깔아줄게.
펄럼 펄럼 펄럼.
주디 깔았어. 주디 깔았어. 우리 딜 아까 퍼마 쓰면 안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 빨리 다.
얘네 상계 얘네 상계 얘네 상계 얘네 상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킹맨 무기 팔 풀이야. 킹맨 무기 팔 풀.
오케이, 킹맨
예.
잡아 다 잡아. Nice.
어딜 가.
뭐야 이 새끼 다 터졌어.
아 디펜 좋았습니다.
네, 피 있는데 할펄 좀 한번 봐주세요.
아 오케이. Chasing 하는데 ping.